으앙, 쾅. 콩이 괴물이 돌아왔습니다. 콩이 괴물. 하! 야. 콩이야, 엄마가 이 핑크를 주면 더 이상 지구를 공격하지 않을 것이냐? 이미 노랑이는 아작이 났고, 노랑이 아작이 나, 노랑이를 뺏겼어. 콩! 엄마가 이 핑크를 주면 더 이상 지구를 공격하지 않을 것인가요? 지구를 공격하지 않을 것인가요? 맹세를 해주세요. 그럼 핑크를 드릴게요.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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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아주세요. 응? 응? 엄마를 공격하지 말아주세요. 지구를 지켜주세요. 아! 핑크를 주면 더 이상 공격하지 않을 것인가요? 핑크! 하! 더 이상 핑크를 주면 공격하지 않을 것인가요? 하! 하! 하. 핑크를 희생시켜서 나는 오늘 지구를 구했습니다. 아, 이 무서운, 아, 제가 CG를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무서워. 와, 콩이라는 괴수로부터 지구를 지켰습니다. 핑크빈을 희생시켰어요. 노랭이도. 오늘은 아주 힘들게 지구를 지킨 날이었습니다. 한동안은요. 콩괴물님, 지구를 공격하지 말아주세요.